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걸려온 전화에서 국세청입니다. 경찰서입니다. 라며 돈을 요구하는 사기꾼들 말입니다. 신고를 해도 며칠이 지나도록 그 번호로 계속 전화가 오고 그 사이에 또 다른 분들이 피해를 당하는 안타까운 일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내일부터 보이스피싱 번호를 신고하면 단 10분 만에 전국 어디서든 즉시 차단되는 혁신적인 시스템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새로운 보이스피싱 긴급 차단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새로운 신고 방법부터 차단 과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보이스피싱 전화번호를 차단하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신고를 해도 실제로 그 번호가 막히기까지 보통 2일에서 3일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체 보이스피싱 피해의 무려 75%가 사기 전화나 문자를 받은 후 단 24시간 안에 발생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즉, 사기꾼들은 전화를 건 직후 바로 피해자를 압박해서 돈을 빼앗아가는 방식을 써왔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경찰청에서 운영하는 전기통신금융사기 통합대응단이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통신 3사와 삼성전자까지 손을 잡고 놀라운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신고가 들어온 보이스피싱 번호를 최대 10분 안에 차단하는 초고속 대응 시스템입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70세 김할머니께서 어느 날 이런 문자를 받으셨다고 가정해 봅시다. 김할머니님, 국세청입니다. 세금 체납으로 인해 계좌가 동결될 예정입니다. 즉시 02-1234-5678로 연락주세요. 김할머니께서는 깜짝 놀라셨지만 다행히 며칠 전 손자 민수가 할머니, 국세청은 절대 문자로 연락하지 않아요라고 알려드린 것이 생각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휴대폰에서 그 문자를 길게 누르셨더니 피싱으로 신고 버튼이 나타났습니다. 김할머니께서 그 버튼을 누르는 순간 통합대응단으로 신고가 즉시 접수되었습니다. 불과 7분 후 그 번호는 완전히 차단되었습니다. 사기꾼은 더 이상 그 번호로 누구에게도 전화를 걸 수 없게 되었고 혹시라도 다른 분이 확인차 그 번호로 전화를 걸어도 연결되지 않습니다. 문자 전송도 완전히 막혔습니다. 바로 이런 방식으로 7일 동안 완전 차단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7일 후에는 추가 분석을 거쳐서 진짜 사기 번호로 확인되면 영구적으로 이용이 중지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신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간단합니다. 의심스러운 문자나 통화 기록을 화면에서 길게 누르시면 피싱으로 신고 버튼이 바로 나타납니다. 이 버튼 하나만 누르시면 모든 과정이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통화 녹음 기능을 켜놓으셨다면 그 통화 내용까지 함께 전달되어서 경찰 수사에 중요한 단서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계속해서 이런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을 사기로부터 보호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삼성폰이 아닌 다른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느냐고 궁금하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기통신금융사기 통합대응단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동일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신고 방법은 똑같고 차단되는 속도와 효과도 완전히 동일합니다. 또한 이 시스템은 SKT, KT, LGU 플러스뿐만 아니라 전국의 알뜰폰 사업자 50여 곳에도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즉, 국내에서 사용하는 거의 모든 휴대폰에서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걱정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혹시 정상적인 번호가 잘못 신고되어서 막히는 일은 없을까? 하는 부분 말입니다. 경찰청에서도 이런 우려를 충분히 인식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먼저 정상적인 기업이나 기관의 번호들을 미리 등록해 놓은 화이트리스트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담 인력이 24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수동으로도 검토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만약 정상적인 번호가 실수로 차단되었다면 해당 번호의 실제 사용자가 통합대응단에 해제 요청을 할 수 있는 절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3주간 시범 운영을 해본 결과를 보면 그 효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무려 14만 5천 건의 신고가 들어왔고 그 중에서 5,249개의 전화번호가 실제로 차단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례도 있었는데요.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던 중에 대출 사기 전화를 경찰이 바로 차단하면서 피해자와 사기꾼 사이의 통화가 그 순간 즉시 끊어져서 실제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아버님, 어머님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의심스러운 전화나 문자를 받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신고해 주세요. 신고가 많을수록 더 빠르게, 더 많은 사기 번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장난으로 허위 신고를 하거나 악의적으로 정상 번호를 신고하는 행위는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반드시 진짜 의심스러운 경우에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시행되는 보이스피싱 번호 긴급 차단 제도는 이렇게 작동합니다. 첫 번째, 의심스러운 전화나 문자를 받으시면 즉시 신고합니다. 두 번째, 통합대응단에서 빠른 분석을 거칩니다. 세 번째, 최대 10분 안에 해당 번호의 발신과 수신이 모두 차단됩니다. 네 번째, 7일간 임시 차단된 후 추가 분석을 거쳐 완전히 이용 중지가 결정됩니다. 지금까지 보이스피싱 사기꾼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수법을 개발해왔지만 이제는 그들을 막는 우리의 대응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주요 타겟이 되고 있는 만큼 이런 제도를 잘 활용하셔서 소중한 재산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아직 이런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사기 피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사기 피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더 사기 피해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